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오토데스크 쓰리디 맥스 설정 초기화 디자인 버전에서 노멀 버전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나요 하셨는데요. 어, 쓰리디 맥스 이천십구 처음에 설치할 때 노멀 버전하고 디자인 버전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저는 무조건 노멀 버전을 사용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버전은 사실 우리나라 실정에 거의 맞지가 않습니다. 그 디자인 버전을 하게 되면 이제, 음, 뭐 건축에 유리하게끔 해서 어, 유닛도 전부, 그러니까 미국 기준이죠. 북미나 뭐 이렇게 미국 기준으로 둬서 인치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어떤 오브젝트를 그리든지 간에 매핑 좌표, 그 다음에 Material Editor에 Use Real World Scale Size가 체크가 되기 때문에, 아, 우리나라에서는 전혀 실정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냥 노멀 사이즈로, 노멀 버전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맥스 뭐 건축 조금 싸거든요. 디자인 버전이 노멀 버전보다. 그래서 디자인 버전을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제가 되게 유명한 일하는 학원 강사가 되게 이 사람도 오래 한 사람인데, 십 년 넘게 한 사람인데 노멀 버전이 디자인 버전 차이를 모릅니다. 예, 황당한 학원 강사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공부를 그렇게 하면. 예. 그래서 노멀 버전을, 어, 처음에 이제 설치할 때 노멀 버전하고 디자인 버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어, 설치를 이미 한 다음에 바꿀 수 있느냐? 바꿀 수 있습니다. 어, 맥스를, 어, 맨 처음에, 어, 깔은 상태 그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있습니다. 아이콘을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어, 실행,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실행이 아니고 속성 있죠? 어, 맨 밑에 속성을 누르시면, 어, 요런 창이 뜨는데요. 이건 뭐 윈도우 버전과 관계없이 다 똑같이 뜨죠. 예, 요렇게 뜹니다. 대상이 있고, 예, 요렇게 쓰리디 맥스의 시작 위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어떻게 넣냐면, 여기, 여기 따옴표 뒤에, 따옴표 뒤에다가 대화상자를 다시 넣고 싶으, 다시 나오게 하고 싶으시면, 사실 이거는 뭐 대화상자를 다시 하게 할 필요가 있겠나 싶은데, 다시 넣고 디에프를 넣습니다. dialog를 피처링 하라는 뜻이죠. 이게 dialog까지는 맞는데 F가 feature인지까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외우시면 편하다는 거죠. Dialog feature 하시면 이렇게 누르고 확인 누르고 맥스를 실행하면, 어, 노멀 버전과 디자인 버전을 다시 선택할 그 대화상자라 그래야 되나요? 대화상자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예 그냥 클래식 버전으로 바꾸고 싶다 하면 이 디에프에서 외우세요. 그냥 클래식 버전에서 C라고 더 넣으시면 dialog하고 클래식은 확실한데 F가 아까도 말씀드렸지 feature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dialog 그냥 feature라고 외우세요. dialog feature classic 이렇게 되는 거고, 디자인 버전이면 dialog feature 디자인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지금 노멀 버전으로 바꾸고 싶으니까 dialog feature classic 이렇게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고 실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디에프를 하셔서 대화 상자가 뜨게끔 나오게 하는 방법도 뭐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기존에 쓰던, 어, 그 환경 설정을 초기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쓰던 환경 설정을 초기화하는 방법은 내 컴퓨터 누르시고 C에 일단 본인의 이름이 있을 거 아닙니까? 잠시만요. C에 저 제 폴더를 보여드리기가 좀 뭐해서 C에 user, user 들어가십니다. 유저, 유저. 그 다음에 자기 이름, C의 유저의 자기 이름, 컴퓨터 깔려있는 이름 있죠? 하시고 app data, app data, 그 다음에 자기 맥스 깔려있는 곳에 로컬, 그 다음에 오토데스크, 제가 다 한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읽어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맥스, 쓰리디에스 맥스, 그리고 자기가 깔려있는 버전이 뭐냐, 뭐 이천십구라고 질문을 하셨으니까 이천십구 여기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의 유저의 킴의 app data local 오토데스크 쓰리디맥스 이천십구 요 폴더에 가셔서 이엔유 폴더 있습니다. 이거를 지우시면 됩니다. 이 폴더 자체를 지우시고 맥스를 다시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저희 즐겨찾기 해주시고 저희 카페 오시면 제가 만든 쓰리디 맥스 동영상 강좌 모두 무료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